사천삼백오십일 년 해년잡아 무술년의 월진잡아 삼월 삼달 일진잡아 조여셋날 금일날에 다이실신 당꿈 보존대 제사회 한산대천 성정기념 위령대제 용왕수륙대제 지극지정성발언 중생제자 각각 등보체 다 국태민안 평남북 평화통일기원 경상남도 통영시 발전기원 해상바다백길 무사고기원 당구 발전보존회 발전기원 지경지정성 근대 각각 등보체 금일날엔 나인자 인연내 공덕으론다 일체군액살 영영소면대 강강등본체 일체 손자수구 소망 지산다여 이운만대 순치지대와 이가민내당 월급일의 건설법연내 정찬공양 나무일신봉증 이대자비에 이미제곤다구고중생 이자랑은지병건다 인장야예 어실론사의 시기절로 우람야중계 위작강명빙자 영등복장계 영등봉자계 평등유인계 일체중생계 삼일체다 천주대성계 좌우보천다 성자성신대 만인구주 세자성녀당법등대젠다 당리대왕계 덴지불엔다 병부열엔다 율천상공불의 덴지불에 정정법신의 비룡자낭불 원만부신대 노사나불 전백어와신의 성가무림구 선방교주 아미담불의 담대교주야 미륵정불 대제다 제상무군대 대왕불의 남근대제다 대성대왕 방제군대다 시방상준다 진여불본다 전상주견다 산두성경계 일성문경 대화음경계 대성실견다 몸법화경계 삼천전심예경기 선전대 시방상주 심신범보단 나무대성계 대우월 선반보살 대인지 문수보살 대이행보연보살 대인지나 관세음보살 대원본전엔지장보산대내성보광의 천존대왕계 군천세계 한인한농겐당분의 신령직이 어지하여 군천세계인다 제일정문대 현천문의 현천대제 제이정문의 조천문의 조천대제인다 제삼정문 상천문의 창천대제 제사정문의 호천문의 호천대제인다 제오정문 균천문의 균천대제 제육천문의 유천문의 유천대제인다 제칠정문 염천문의 염천대제 제팔천문의 양천문의 양천대제 이오 제구천문 변천문의 변천대제 부천생계당 목강상젠다 천상성관대 천상부인의 천상공전수호지조 팔대난가 보지삼만개 사대보산대 열애와연대 십대명관사방해준다 대문전하 지걸세주단 제설전한계 호세연민대 삼망전한계 일월이공양대나 전자 이십젠전에 제대전한계 붕두대성계 지런성군대 제일전에 감난대성군 제이전에 능금문원성군 제삼전에 동촌정성군 제사전에 문공육성군 제부전에 영정강성군 제육전에 무국의 기성군의 제칠전에 파군관성군 제팔전에 동명외성군의 제구전에 은광대필성 강대육성계 자우비례 삼대육성 제대천단계 이십팔순계 주천열조 재성군중계 한계나당 전라돈지가라 호계대실행봉떡대신대 내우조왕계 외우산신대 당경아이야 유연주제 음양조와 부지명리랑 호급선신대 일제연기정중 만드고성계 삼랑대신 호토성무당모와 대군대 공기오온대 안지부인대 입서구더진구 삼십삼척 당산전난계 이십팔순계 당산전한계 발대명산내 당산전하 산신국내랑 당산전한계 비장북보야 준지군용계 상가라용화 난타용왕계 반란타용왕계 화수길용왕계 등자가용왕계 안나발단다용왕계 마이야사용왕 우바라용왕계 삼주보건배 위대전신대 용왕대신대 노중전항 노련전항 삼진하전하 길대장군의 금년대센다 생군의 가정발신부량구변 일주변 일자유원자비 연민유정 강림도량 수차공양 나무일신봉전 양화청 양화청 양환정 영동광대 해관병 주제공주영무방 광대원웅 왕부진 왕양각계 모량공고와 일심 김영정리 헌자지는 나금경설보험자 봉건지디 신명전 재불자 이성정각속은 내 달보린가 옴방아라미나얀사방아 옴방아라미나얀사방 옴방아라미나야 사방 성금계지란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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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문불연대 천지라신병계 천지신병 천지신병 천지라신병 천지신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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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신병 천지신병 천지라신병 천지나신병계 천지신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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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신병 천지신병 천지신병계 천지나신병 자기 공양시방의 주원사라 영양정정비명법의 삼성사과의 옛날시래 봉건제된다 성군중된다 감찰제자극만시원수의 남수 원수의 남수 원수자비의 남수 진능공고 양소나이열의 제자근성의 육궁양지주월의 수장가지 지변당유신병계 등산하가지 나무다시방천 나무시방불 나무다시방법의 나무다시방천 나무시방불 나무다시방법의 나무다시방전에 나무시방불 나무다시방법 무량이덕 자재강명성무려 변싱진원 나마 살바단단다나 바로기제우 옴 삼바라 삼바라우 옴 삼바라 삼바라우 옴 삼바라 삼바라우 시감노수지는 나무소가야단나다야단야따 옴소로소로 바라소로 바라소로 사응아 어함 서로 서로 바라소로 바라소로 삼망아 옴소로 소로 바라소로 바라소로 사방아 일차주릉왕지러 어함밤밤밤바 옴밤밤밤바 옴밤밤밤바 유위지런데 남무사만다 문다남바 나무사만다 문다남밤 배나무사만다 문다남밤 정식진는행움다가바랑구 옴다가바랑구 옴다가바랑구 본신공양지는 금밀라렌다 염불공양계 촌불의 공양계 향불의 공양 턱신공양계 득빈공양 과실공양 온마리공양계 신수공양 일천공양 받으실제 원자정정의 무공양의 무공지성지신명공양 주천지 성중남방살받았다 달라바로기제 어험남바라성예 삼반다 삼바라우 옴나망 살바난다 아제방비세방우기비야 살바든 방우나제바라이망 움망아낭 감사응아 어험마낭 감사방와 우험망아낭 감사방 어해양지는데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람가 장가라방구 움 삼반다 삼마라 미만나 사람가 장가라방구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람가 장가라방구 붕을 지런데 옴무로로 사얌께 사방가 옴무로로 사야문계 사방가 옴무로로 사야문계 사방가 영통광대 감명주제공주 영부바 대해수주가 엄지 허공가량분가겠나 열백조 임창도 애민중생여정장 고가일심 김영정리.
나무일신 봉주 그 사바세계 남성구주의 동동양 대한민국의 경상남도 통영시 강구항 문화마당 이골노랑 청정지 수월도량 불기 천오백육십이 년 단기로 사천삼백오십일 년 무술년 삼월 조여셋날에 금일날에 제사회 이순신 단군 보존에서 한산대첩 성정기념 위령대제 및 용왕수륙대제 기원 발언 올릴 적에 국태민안 평화통일 기원 영남 통영시 발전기원 해상바다백길 무사구 기원 단군 보존에 발전기원 옴극금 여울령삼왕 사바세계 남성부주의 동동양 대한민국 부산광역시 남구 진남로 거주 정미생 김정태호제 금일안내 지공지정성들일 전계 각하 중생제자 천지신명계 각지성경계 일일유청계 삼미경계 시시무백계지제라제수나대토 천진신내 삼재 환란내 궁제 구선내 영영소면 천진신살겁살 빈곤다 무명악진내 삼매사병계 일체나봉파 일체마장만 영영소면 내가 아까 등간증한대 강건대 육거중생무구병고 안조등 일치월장 부부엔덤 부부하와외 자손 탄성계 분기나길장계 순명장군 복등구종의 만대유전내 계계 선성계 대대선성간의 대평무상과 심종소구소망 성망지사 여의원만 성취지대원 강강공범 제일 년 삼백육십오 일의 경과지시 연애월행의 일해시에 도로 횡행의 지재난의 영영소면 참선자 의단 동로이여 영불자나 삼매 현내 강경자의 양동도 주력자는 업장소재 기도자는 속도성취 농업자는 나오공 궁토이여 평등자는 적등 개차이여 무자자는 송더생락 영업 상업 공업 미라 노동업의 사업에는 대수대동 박복자 복덕구조 당면자 수면장군 학업자는 일문전업 구직자는 속덕기진계 퇴직자는 수분성취 출가자 속도왕가 만사길장여의 원만성취 중재원 연우원 공주계 각각 각기 사회발반이 이십사방의 출입제의 왕대 지계사념령소면대 불봉대행계 불봉대의 불봉악인대 불봉문사 상봉길인대 상봉길 사이에 계대환이 심중소구소만수상부월봉계 왕양계 공방보구나 연우원 감채 경찰 각각 성보쟁 각각 중생 일문공성계 움마계 견대 육주계도 무변장수야 간의 대평가지산여 이원만성 진화지대원항사법계남 문장 문장장 동중화장 장동매라 동인보리 대도랑계 방봉왕 불보사렌당 모계부대강령의 소명무량 중재다외등 무량대지의 동성무상재정가 왕도법계 제중생 이보제불 막대언세세상행보살도 부경원설 살반야 마반야.
세투 러. 아이고, 우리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